누구를 줘야 되나?
빨리 빨리 팔아, 팔아, 많이 많이 팔아.
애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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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초가 같아. 아빠가 애초가.
고고 상단에 고사로다. 고사로걸 받으소서. 1년이면은 12달이요, 365일을 잔치로다. 오늘 이 잔치 고사 올리니 다시 없는 영광이요. 지나가던 통진강수 백토장군을 도와준 이 통진보진 재수대통 승승장구로다.
예, 또 가요.
3, 4월 해수분 쑥설계 쑥게 맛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붙었네.
2월
어메, 더워.
지는 소리지 주먹떡이 맛있고
어이, 맛있겠다.
세월을 나하는 짚신이요. 산에를 가도 짚신을 신고요. 들에를 가도 짚신을 신고 마시를 가도 짚신을 신고요. 장에를 가도 짚신을 신고.
잘한다.
찬양 천리 과거 이래도 짚신 없이는 못 갑니다.
이런 맛을 보시오.
쓰고.
경기도는 호두여 달고나 고소한 호두여 울릉도라 호박여 거기
그래. 한 번만 주셔.
아하 쉬고 쉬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일자나 한자나 들고 나보니 일천단신 먹은다. 죽으면 죽었지 문겠네.
벌주려면 자리 쌍도 자리 펴서 밥상도 도둑놈도 나 이거 거지들 좀 놀아주려고 야 훔친 거 아니야. 아유, 야 도둑놈이
그러지 말 것이며, 둘째 행패 부리지 말고, 셋째 음란해서도 아니 된다.
다 행패 안 부렸어요. 음에 술 끊어지 말아요.
넷째 도둑질 하여서는 더더욱 아니 되리다.
아유, 도둑질 안 했다니까요. 도둑.
벌자는 넷째에 해당하니 권장 30대로 중히 다스린다. 알겠느냐?
아유, 아유, 저의 장문으로 제 허물이 벗어지고 보부상의 균일이 영원히 영원히 보장된다면 낙산이고 지옥이고 천당이고 저렇게 꽃길을 못 걷겠어요. 때리지만 마세요. 아파요.
허허 참.